네, 안녕하세요. 웅텔레콤입니다. 자, 오늘은 다회선 개통하기, 법인폰이나 영업폰 등을 사업자 개통하는 방법, 그리고 개인도 다회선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회선 개통이란 무엇이냐? 다회선 개통이라는 것은 하나의 명의로 여러 대의 유심을 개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N텔레콤 선불폰의 개통 가능 회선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인은 몇 개까지 가능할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인은 K망과 L망 각각 3회선씩 해서 총 6개선이 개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영업폰과 같이 일을 하기 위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실상 개인이 2회선 이상 개통해야 할 일은 거의 없겠죠. 사실 다회선 개통은 흔히 내구재라고 해서 개통된 유심을 판매하는 불법적인 용도로 많이 사용이 돼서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개인으로 개통은 명의당 1회선에서 2회선으로 제한하고 있어요. 자, 영업폰 같은 경우 그러면은 어떻게 개통을 하냐? 다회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법인폰 그리고 개인 사업자로 개통하시면 개통 가능한 회선 안에서 다회선을 다 개통해드립니다. 최대 회선까지 개통해드립니다. 일단 개인 사업자로 개통은 개인 회선과 똑같이 K망 3회선, L망 3회선 해서 총 6회선까지 개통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법인폰은 몇 회선까지 가능할까요? 법인 개통은 K망 4회선, L망 4회선에서 총 무려 8회선이 개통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이론적으로 가능한 회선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개통 회선은 조금씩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 N텔레콤의 개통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크게 나눴을 때 개통하는 방법은 온라인 개통이랑 대리점 방문 개통이 있습니다. 자, 온라인 개통 같은 경우는 비대면 개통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총 1회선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회선 개통의 경우에는 대리점 방문 개통만 가능합니다. 다회선 개통 시 필요 서류나 기타 궁금한 점, 그리고 꼭 다회선 개통이 아니더라도 온라인 개통이나 기타 모든 개통에 관련 문의나 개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어디서나 문의하시면 빠르게 답변드리고 빠르게 개통해드리겠습니다. 개통 문의는 전화, 문자, 카톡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